그렇죠, 예.
그래서 네, 그거를 사서 샀다고
준비해야죠.
아니, 근데 그거를 왜 스태프한테 부탁하지? 왜 본인이 직접 가서 그걸 샀어요?
부끄럽잖아요.
네. 그래서 키스 준비는 본인이 하는 거예요.
네, 자기가 해야 돼요.
준비는 본인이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예.
셀프야, 셀프.
그걸 가지고 있다가 이제 그 씬을 찍는데요. 그래서 아, 잠깐만 나 화장실 갔다 올게. 그리고 화장실 가서 가글을 진짜 그거 한 1분 해도 돼요? 엄청 맵던데?
그거 너무 거의 분노의 가글이네.
마취돼요.
미친 듯이 1분, 1분도 넘었을 거예요.
분노 가글.
네, 그 근석 오빠랑 키스를 한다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가글을 했어요.
예.
정말 이 문을 여는 순간 붐 오빠 정도 되시는 사이에 되는 분들이 다 웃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향이 너무 세서 제가 말도 안 했는데 그 가글의 향이 정말 쫙 퍼지는 거예요.
있어요, 그 가글의
미남이세요.
이제 와서 내 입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안 나?
아, 자. 가글 열심히 했죠?
키스 성공! 성공!
한 거 아니에요?
자, 하지만.
아.
이거 안 나?
그렇죠.
카메라 많아.
강심장 자막이 재밌어요.
걸음걸음이면
그렇죠, 예.
걱정하지 마. 절대로 진짜로는 안 해. 설마 진짜 했으면 했던 거니?
열심히 했는데.
근데 심지어 그 가글이요. 그냥 없어지면 되는데 근석 오빠가 대화하고 제가 대화할 때마다 계속 <laughs> 향이 나잖아요.
그 상대방이 취해요.
그러니까 아, 근석 오빠 계속 웃으시는 거예요.
취해.
본의 아니게 장근석 씨도 각을 했겠네요. 그냥 입만 벌리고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코가 뻥 뚫리셨겠는데요.
근데 승기 오빠는 준비 안 하셨어요?
저요?
키스신 할 때? 하지 않아요?
준비는 혼자 하는 거잖아요. 스케일링을 한다는 소식이 있어요.
스케일링.
치과를.
어떤 준비? 아니 뭐 그래도 가글 같은 정도는.
저는 가글보다는 양치를.
아, 양치.
예.
좋죠. 예.
바라면 사람이 이루어진다고.
바라면.
이번에 이제 오자학교에서 주원 씨와의 키스씬은 시원하게.
아, 기다려왔듯이.
아, 누가.
최고의 키스씬.
저희 결혼해서 베스트 씬도 찍었어요. 베스트 씬도 찍었어요.
뭐라고요?
베베베.
베드 씬은 저도 안 찍어봐서 어떻게
예. 준비를 어떻게?
네?
궁금하네요. 베드 씬은 어떻게 했는지.
나왔다, 웃음 나왔다.
아니 솔직히 궁금한 게 저희는 예능을 계속했잖아요.
예.
모르는데 입을 이렇게 덮고 배우들이 눈이 마주치잖아요.
그렇죠.
무슨 뭐 어떤 얘기예요? 그 안에서?
대화를 못해요. 열심히 이렇게 쳐야 돼요.
뭔가 이렇게 파이팅 넘치게.
지금 뭐 하고 있다 이렇게.
그렇게 하는군요.
아, 안 해본.
아, 저는 안 해봤습니다. 저는 진짜로 하는 줄 알고.
이번 드라마 이번 드라마.
진짜로?
아니, 오해. 아, 이 사람들 진짜. 아, 이 사람들 진짜.
야, 어떻게?
아니,
야, 진짜. 야!
이런 얘기만. 아니. 저도 아직 베드신을 찍어본 적은 없으니까 이렇게 이불을 덮으면 그렇게 보이기 위한 것보다는 어느 정도 안에서 액션이 좀, 이게 말할수록 이게.
아, 빨리 찍어야겠다.
자, 아니 근데 진짜 주위에서 실제로 주원 씨와 이렇게 감정이 생긴 거 아니냐.
네, 많았어요.
라는 말씀들이 진짜 많았어요.
굉장히 많았어요.
예.
해피투게더 나가서 사귈 의향이 있냐.
예. 네.
맞아, 화제 됐잖아요.
그래서 그냥 오를 들었죠.
난 옆에 있는 파트너가 실제로 사귀자고 하면 사귈 의향이 있다.
3, 2, 1. 3, 2, 1.
그냥 뭐 고민도 안 하고 동시에 딱 뜨는 모습을 보고 야, 뭔가 감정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니다.
맞아.
박지훈 선배님, 아이돌이셨잖아요.
네.
아이돌 때 연애 찬성하시는 쪽이었습니까? 아니면 반대쪽 하셨습니까?
지루해요.
알겠습니다.
자, 뭐 이특 씨가 뭔가 준비했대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우리 유이 씨의 키스씬.
네.
이제야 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저 방법 좋은데요?
땡! 걸려주면 되는 건가요?
마법과도 같죠? 경주, 경주.
강심장 자막 재밌어요. 강심장 자막 재밌어요.
자, 이번에 나가죠?
어제 탄력 받았어.
야, 유희야. 뭐.
야.
방구도 튈 때가 어렵다고.
원도 한도 없이 했네요.
한번 시작되니까.
이태 씨.
자, 배드 씨.
자, 과연 여기서 이제.
이불이 덮이죠?